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침공으로 멸망합니다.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 바벨론의 포로 끌려가지 않습니까? 에스겔 선지자는 몇 차 때 끌려갔습니까? 여러분 빨리 찍으세요. 에스겔 선지자 몇 차 때 끌려갔어요? 우리 아이들 말해보세요. 우리 아이들 몇 차 때 끌려갔습니까? 예? 땡! 몇 차입니까? 예? 몇 차입니까? 예? 몇 차예요? 땡! 이 차입니다. 다 틀렸어요 지금. <laughs> 예. 예, 속았어요 지금. 이 차, 이 차. 예. 이거 아니에요? 아, 뭐 안 들렸습니다. 예. 울지 마세요. 괜찮아요. 예. 여러분, 이 차 포로로 끌려갔을 때 에스겔 선지자가 여호야긴 왕과 함께 더불어 끌려갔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그 바빌론에 끌려가서 포로가 돼서 그발 강가에서 이제 하나의 환상을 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심판도 예언했지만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회복될 것이다. 아, 이것을 말한 게 에스겔 선지자인데, 에스겔서에는 특징이 있죠. 뭐가 많다 했죠? 좀 전에 말씀한 대로 환상이 많죠. 그 다음에 비유가 많습니다. 묵시가 많고요. 상징적 표현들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에스겔 읽다 보면 여러분 여러 가지 표적들이 나오죠. 뭐가 나옵니까? 그 토판에다가 에스겔이 토판 위에다가 예루살렘을 그리지 않습니까? 거기다 또 이제, 어, 이제 그 성과 자신 사이에 뭘 세웁니까? 철판으로 철벽을 세우잖아요, 여러분. 이것은 바벨론에 의한 견고한 성벽이라 여겨진 예루살렘이 정복된다는 거잖아요. 그 철판 같은 예루살렘이 정복된다. 또 에스겔이 선지자에게 한쪽 누워있죠. 한쪽 누워가지고 며칠 동안 잘 수 있어요? 허리 베기고 몸 베기고 여러분 몇 시간만 이렇게 해도 힘들지 않나요? 예. 우리 아이들은 어때요? 맨날 옆으로 자요? 아, 그렇게 자면 안 돼요. 허리 아플 수 있으니까 그러지 마세요. 예. 에스겔은 왼쪽으로 누워서 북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짊어지고 삼백구십 일을 누워 있었습니다. 오른쪽으로 누워서 유다 족속의 죄악을 하루에 일 년으로 생각해서 사십 일을 지내게 됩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의 범죄한 기간을 뜻한 거잖아요. 또 부정한 떡을 또 표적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밀과 보리와 콩과 팥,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그릇에 담고 떡을 만들어 먹겠는데, 예? 근데 이제 뭐 물도 먹고 이제 하루 이십 세기씩 때를 따라 이제 먹고 물도 먹었는데, 이제 뭘 먹냐면은 쇠똥으로 인분을 대신해서 부정한 떡을 먹게 됐죠. 어, 들어봐라.
예, 이게 뭐예요? 뭘 의미합니까, 여러분? 먹을 게 부족하다. 쇠똥으로 인물 대신해서 먹었다. 이게 뭐예요? 예루살렘이 여러분 바벨론에 포위되잖아요. 먹을 게 없잖아요, 여러분. 지금 가자지구에 지금 있는 팔레스타인들이 지금 먹을 게 너무 없대요. 근데 지금 조금 구호물품이 들어가긴 하는데 얼마 전까지도 완전 봉쇄돼가지고 아무 물품도 못 들어왔잖아요. 거기는 구호물품이 안 되면 죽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한 사람당 물 일 리터만 먹는데 하루에. 그 다음에 먹을 건요, 정말 얼마나 먹을 게 없냐면요, 너무 없어요. 그리고요, 화장실도요, 일만 명당 화장실 하나. 어제 뉴스에, 뉴스에 나온 거예요. 뭐 기사가 아니, 인터넷 기사가 아니라 뉴스에서 보도가 된 거예요. 일만 명당 하나. 이게 여러분 사람이 살 수 있는 지금 그런 지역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힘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니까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어떤 성경 보면은 막 사람의 자기 자녀 막 잡아먹잖아요. 이런 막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끔찍하잖아요. 예. 그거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렇게 부정한 떡을 표적으로 삼은 게 먹을 게 없다, 바벨론 포로가 될 거다, 다 이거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제 에스겔 선지자가 뭡니까? 머리털 또 수염 막 깎죠. 깎을 거 있었나 보다, 에스겔은. 그쵸? 예, 그거를 막 저울로 달아 나눠가지고 머리털과 수염을 삼분의 일은 성읍에서 불사르고 또 삼분의 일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마지막 삼분의 일은 바람에 흩어버리고. 예, 이게 뭡니까, 여러분? 예루살렘 검 백성들의 삼분의 일이 기근이나 전염병으로 죽게 될 것이다. 또 칼에 맞아 쓰러져 죽게 될 것이다. 남은 자들은 사방에 흩어질 것이다. 그걸 의미하는 거잖아요. 이게 진짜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모든 표적들을 에스겔이 온몸으로 표현한 거잖아요. 막 머리털 막 날리고 막 칼로 치고 막 난리법석도 아니잖아요, 여러분. 예? 똥 인분 먹, 똥, 새똥 먹고 눕고 막 그렇잖아요. 토판에다 막 그리고 사람들이 막 의아하게 쳐다볼 거 아닙니까? 이런 왜 이런 웬 여러 퍼포먼스를 왜 했을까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징글징글하게 하는 말씀 안 듣는 거예요. 예, 누구 모습일까요? 목사님. <laughs> 목사님 모습이에요. 아멘. 그 다음에 누구 모습일까요? 예? 이름을 얘기했어요. 왜 목사님만 이름 얘기합니까? 누구 모습일까요, 여러분? 예담이가 엄마래요. 그 다음에요. 누구 모습일까요, 예담아? 예? 빨리 얘기하세요.
야, 이럴 수가. 자기 이름 싹 빼네 그냥. 야, 요즘, 요즘 애들은요 회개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하나님의 말씀 안 듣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 절에 시작. 인자야, 네가 반역하는 족속 중에 거주하는도다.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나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이 있어도 못 보고 귀가 있어도 못 듣고 영적인 눈, 영적인 귀가 없는 거예요. 참 인간은 여러분 참 못 깨닫습니다. 그게 누가 못 깨닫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못 깨닫는지조차도 못 깨달아요. 예, 무지한지조차도 몰라요. 죄를 범하면서도 무슨 죄를 저질렀는지도 몰라요. 참 우리는 참 정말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나눴어요. 얼마나 우리 인간이 못 깨닫냐면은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을 때 하나님이 열 가지 이적으로 건져내지 않습니까? 홍해 바다를 가르셔서 구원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만나 메추라기를 주지 않았습니까? 구름기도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는데 이런 이적들을 보여줘도 원망불평, 거역, 대적, 불순종, 하나님을 반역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여줬는데, 이렇게 메시지를 들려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 듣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못 깨닫고 안 듣고 반역하고 거역하는 것입니다. 이게 다 우리의 모습입니다. 다 우리의 모습이에요. 근데 우리 우리 모습인지도 몰라요. 어느 성도님들이 그런 고백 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은혜를 받으면서 원망불평하나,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간다 이거예요. 그렇잖아요. 이렇게 구원해 주시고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근데 어느 순간에 깜짝 놀라게 되더래요. 이게 내 모습이구나. 이렇게 은혜를 받아도 감사하지 않고, 이렇게 은혜를 받아도 불순종하는 삶을 살고, 이렇게 은혜 받아도 우상과 세상을 사랑하고, 이 답답한, 이 깨닫지 못하고 감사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자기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신앙생활한 지 한 이십 년 넘, 넘어서 깨달은 거예요. 그렇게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못 깨닫는 거예요. 깨달아도 또 그걸 돌이키는데 십 년이 더 걸려요. 잘 못 돌이키는 거예요. 인간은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하고 얼마나 악한 존재입니까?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는요, 우리 마음이 부드러워져야 돼요. 부드러워지지 않으면은 순종이 안 돼요. 말씀이 들어가지도 않아요. 권면해도 더 뻗나가요. 말씀을 들어도 교만해져요. 예. 그래서 우리 마음이 <clears throat> 부드러워지고 우리 완악한 마음이 깨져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이 부드러워질까요, 여러분? 에스겔의 답이 나옵니다. 우리 아이들 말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부드러워집니까?
예? 우, 울으면 굳어진다. 그것도 맞죠? 에스겔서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clears throat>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딱딱하고 굳은 마음을 제거해 줄 거다. 부드러운 마음을 줄 거다. 뭘로요? 성령으로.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을 충만히 받아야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져요. 교만하고 악한 마음이 끼, 사라집니다. 우리 아이들 대답해 보세요. 성령을 받으십시오. 아멘. 그래야지 딱딱한 마음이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도 성령의 성령 충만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그래야 우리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말씀이 심겨져 열매 맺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절대로 순종이 안 돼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하나님께 뭐 봉사도 전도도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냥 우리는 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탄이 이끄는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직 성령님만이 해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해서 하루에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하루에 십 분이고 이십 분이고 그 이상도 기도해도 괜찮습니다. 성령을 구하셔야 돼요. 제일 큰 축복은 성령 충만입니다. 근데 우리는 성령 충만을 너무나 인색하게 구해요. 그래서 우리는 인색하고 인색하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부터 여러분, 우리 모두 우리 아이 성도님들, 아이들, 우리 예수와 함께 열방의 모든 교회, 온 세상에 성령이 부어지게 하옵소서. 넘치도록 부어지게 하옵소서. 그거 외에는 다른 해답이 없습니다. 우리 강팍하고 완악하고 이 교만하고 반역하는 이 마음이 변화되려면은 오직 성령 충만밖에 없는 거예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매일마다 성령 충만을 많이 구합시다. 사모하십시오. 아, 잘한다. 대답. 성령 충만 승리합시다. 이처럼 백성들이 너무나 말씀을 안 듣기에 에스겔 선지자는 어떤 행동을 오늘 보면서 취하고 있습니까? 어떤 행동을 취하고 있죠? 포로 행장. 포로 행장을 꾸리고 끌려가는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이제 포로가 된 상태로 이제 이사가는 거예요. 끌려가는 겁니다. 그 퍼포먼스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행동으로 메시지를 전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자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우상 숭배자들은요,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과 같이 무감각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의 특징이 뭔지 한번 말해보세요. 시편 백십오 편에 나오는데요. 우상의 특징이 뭘까요? 우상은 응답이 없죠. 또요. 우상은 예? 크게요. 우상은 듣지 못하. 어, 맞습니다. 우상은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합니다. 우상은 응답하지 못하고요. 우상은 냄새도 못, 받, 못 맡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시편 백십오 편 사 절 이하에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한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우상의 특징, 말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냄새 맡지 못하고 응답도 없을 수 없는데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의지하는 자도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못 듣는다고요? 우상을 사랑했기 때문에 우상처럼 돼버린 거예요. 왜 제대로 보지 못한다고요? 우상과 같이 됐기 때문에 그렇어요. 우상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골로새 삼 장 오 절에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돈을 사랑하면요, 여러분, 그게 우상 숭배가 되는 거예요. 돈에 대한 욕심, 정욕, 돈만이 아니에요. 노는 거, 학원, 공부, 사람 더, 사람보다 더 좋아하는 것들, 게임, 오락, 뭐 취미 생활, 이것까지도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면 안 돼요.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건 우상이에요. 하나님보다 더 가까이 하고 사랑하는 건 우상 숭배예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 안에 얼마나 우상 숭배가 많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보다 돈과 세상 것, 또 핸드폰, 노는 거 얼마나 더 좋아합니까? 우리 아이들도 친구랑 놀 때 너무 행복하잖아요. 너희들 놀 때 막 얼굴에 땀 흘리고 막 그냥 이게 호 막 소리 지르고 막 난리도 아니잖아요, 너희들. 그렇잖아요. 왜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면 우상이에요? 할 말이 없겠죠? 목사님 의도로 지금 아니까 지금 애들 눈치가 빨라. 애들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되니까 대번에 알아요. 지금 목사님이 내가 우상 섬기고 말씀하시는구나. 찔려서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치, 얘들아, 그치, 니들 그런 거죠? 일곱 살짜리가 하하 안 해요, 지금. 여러분, 친구들과 놀 때는 그렇게 행복한데 기도합시다 하면 우리 애들 안 기뻐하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예배 드리시자. 수변 들어가시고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한 걸 더 기뻐해야 돼요. 하나님께 예배한 걸 더 기뻐해야 됩니다.
요즘에 이렇게 하나님께 집에서도 교회에서 기도하다 보면요, 그렇게 기도한 시간이 푸근해요. 하나님 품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찬양 불렀지만 찬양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시간들 행복해야 돼요, 여러분. 핸드폰 게임할 때는 시간 가는 줄 몰라. 기도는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 그냥. 겨우 삼십 분 안에. 겨우 삼십 분. 안 되지 않겠어요, 우리 아이들도요? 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좋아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잘 보세요. 요즘 현대인들의 우상 핸드폰인데, 핸드폰 이게 우상이 돼버리니까 핸드폰과 가깝게 지내니까 현대인들은요, 감정이 죽어요. 영성이 죽어요. 믿음이 죽어요. 그래서 이 믿음의 말, 감사의 말을, 말을 못합니다. 전도를 말을 못합니다, 여러분. 우상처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도 못합니다, 여러분. 우상을 가까이니까 우상처럼 돼버린 거예요. 돈이 말합니까? 맘몬신이 말합니까? 말 못하잖아요, 여러분. 돈을 좋아하니까 우상처럼 돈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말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우상처럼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요, 누군가를 사랑하고 가까이 하면요, 그 사람을 닮습니다. 사랑스러운 남편을 가까이 하면요, 아내도 머리부터 다 이게 뭐야? <laughs> 이게 트로트가 돼버리면 왜요? 김종국 씨가 노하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사랑스러워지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자녀들을 사랑하면요, 자녀들이 사랑스러워져요. 근데 엄마 아빠가 애들한테 자꾸 이렇게 사랑 안 하고 막 뭐라면요, 애들 얼굴이 무표정해져요. 무표정해져요. 싸나워집니다. 사랑해야 돼요. 그, 그 사람 가까이 해야 돼요. 그 닮아가는 거예요. 믿음의 아내를 가까이 하면요, 남편도 믿음이 생겨요. 근데 우상을 가까이 하면요, 우상을 사랑하면요, 우상을 닮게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우상처럼 제대로 못 듣고 못 보고 제대로 말도 못하고 신앙도 감정도 다 잃어버리게 되고 우상을 사랑해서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합시다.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면요, 하나님의 성품을 닮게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닮게 돼요. 늘 깨어 기도하고 늘 예배하고 늘 찬양하고 늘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늘 복음 전파의 삶을 살면요, 이렇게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요, 우리 얼굴도 변화돼요. 우리 얼굴 성품도 마음도 변화돼요. 우리 언어도 바뀌게 돼요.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닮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을 닮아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난 날의 사진들 이렇게 사진 이렇게 보면요, 여러분 어때? 얼굴이 어때요? 지난 날에 얼굴 좀 싸납죠? 다시 할게요. 지난 날 사진 보면 이게 싸납기도 하죠. 얼굴이 무표정하기도 하죠. 사람이 참 지난 날을 모르는구나. 나는 여러분들이 지난 과거를 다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얼굴 처음 얼굴 봤을 때요, 진짜 싸납습니다. 무서워. 얼굴이 무표정이에요. 얼굴 슬퍼. 난 슬픈 여인이 이렇게 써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밝아졌어요. 성경에서 얼굴이 하, 태양이 태양이 떴습니까 지금? 예? 우리 우리 박승희 집사님, 해피 집사님, 이 박승희 집사님을 제가 고봉민김밥 앞에서 만났어요. 그때 말랐어요. 지금 건강해졌잖아요. 그때는 너무 말라가지고 보기 안 좋을 정도로 이제 몸도 좀 안 좋았기도 했죠. 근데 얼굴도 어쨌든 더 이상 얘기 안 했습니다. 지금 얼굴이 얼굴이 밝아져 스마일 집사님이 됐습니다. 예? 우리 전멸사님도 처음에 얼굴 만났을 때 얼굴이 막, 막, 뭐 엄청났어요. 그게 다 사라졌잖아요. 피부과 다니나? 아니에요. 교회 와서 염려, 근심 이런 게 사라지니까 다 사라진 거예요. 김한사님 어떻습니까? 인간이 됐답니다, 여러분. 인간이 됐답니다. 인간이. 우리 아이들도 밝아졌어요. 그 어머니 압제 속에서 너무나 얼굴이 힘들었었는데 목사님과 사모님의 선생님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그 압제에서 애굽에서 풀려났습니다. 얼굴이 살아났잖아요. 예? 우리 막 웃네요. 우리 앞에 있는 웃네요. 압제에서 해방된 웃음이죠. 예? 더 이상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뭐라 안 하고, 예? 사랑해 주니까. 예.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목사님과 사모님께 감사해라 이것들아. 너희들을 보호하노라. 온몸으로 막았노라. 어머, 너희들 엄마 아빠한테 애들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 애들 격려해 주세요. 칭찬해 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그 온몸으로 목사님과 사모님과 막은 거 알아요? 안사 손 들어보세요. 빨리 빨리 손 들어보세요. 아닙니까? 은혜, 어, 한 명 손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너는 이제 탕후루. 어, 저기 저기 또 손 들었어요. 바로 들어요. 일곱 살짜리 저기 하지 하연이. 어, 그래요? 어, 탕후루 사 먹으라는 얘기요. 돈 주고. <laughs> 그래, 할렐루야. 여러분, 아이고, 하나님 은혜입니다. 우상을 닮지 말고 세상을 닮지 말고 사탄 마귀를 닮지 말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짜고 소리에서 우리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 놀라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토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귀가 영의 귀가 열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리 띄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놀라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아버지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아버지 우리 마음이 부드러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우리 심령이 부드러워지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순종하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이 강박한 마음, 딱딱한 마음이 녹아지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버지의 그 사랑을, 아버지의 사랑으로 아버지 우리 아버지 하옵소서. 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상을 닮지 않게 하옵소서. 우상을 닮지 않게 하옵소서. 오 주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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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닮게 하소서. 하나님을 닮게 하소서. 우리 신앙과 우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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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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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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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우리 우상을 닮지 않게 하소서. 세상의 우상을 닮지 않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을 닮게 하소서. 하나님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닮게 하여 주옵소서. 예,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닮은 자 되게 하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닮은 자 되게 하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닮은 자 예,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마음에 부드러운 마음 성령을 부어주소서. 아버지 성령을 부어주소서. 아버지 사랑을 부어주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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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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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사랑을 보시, 하나님의 성령을 보시. 오 주여, 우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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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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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예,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아멘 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영의 귀가 닫혀져 있고 영의 눈이 멀어져 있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깨닫지 못한 것도 너무 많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제 주님 우리 귀가 열리게 하시고 우리 눈이 띄어지게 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강팍한 마음의 성령으로 아버지 변화되게 하옵소서. 부드러운 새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뜨겁게 생명 다해 사랑하게 하옵소서. 우상을 사랑해서 우리 인격과 마음과 얼굴이 우상을 닮지 않았는지요. 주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제 하나님을 가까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 닮은 성품 닮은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타심이 주의 백성들과 예수님께서 전 세계 교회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